히트 없어, 히트 없어. 나도 출발하러 갈게.
아, 출발했어.
나 출발.
넘어간 거 몰라. 1번 뒤로.
야, 페카도 안쪽으로 들어간 차도 있다, 지금 방금.
야, 하나 더 올라간다.
확인?
야, 다시야, 뭐야, 이거 뭐? 민주씨 우리 앞에.
아, 확인, 확인.
야, 다시 한번 줘.
아, 확인했어.
너 이거 따라가자.
몇 개 더 있다. 네.
야, 저거 해주자, 저거 해주자.
나 이렇게 따라가.
아, 야, 민주씨.
여기 있다, 1번, 1번.
뭐야, 이거 어디 갔지?
어, 나 1번 할게.
민정아, 너 왼쪽 뒤에, 왼쪽 뒤에, 왼쪽 뒤에, 왼쪽 뒤에, 왼쪽 뒤에.
이거 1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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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번.
민정아, 너 왼쪽 뒤에.
아, 확인, 확인. 야, 다른 팀 아니야, 이거?
연막 하나 가나? 민주씨.
네.
아, 근데 산에 연막 펴야 돼, 연막 펴야 돼.
야, 1번 양각 되나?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, 4번.
바위 뒤에.
여기 말하는 건가?
응. 아, 나 죽었다. 어.
야, 우리 또 어디야?
오,
어, 나이스.
어우, 시원한데?
아, 같은 팀이구나.